방금 온라인 커뮤니티 전체가 떠들썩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 내용부터 간단히 전해드리겠습니다. 평소 얼굴을 죄다 가린 채로 익명을 무기로 온갖 공해에 가까운 렉카질을 해오던 유튜버 뻑가의 수익이 정지된 거 아니냐는 소식이 전해진 건데요. 이전부터 문제가 한둘이 아닌 채널입니다. 가장 최근에는 딥페이크 사태를 두고 호들갑 떤다는 망언을 내뱉었다가 국제 망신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저 이런 이슈에 또 숟가락을 얹으며 아무 생각 없이 저런 콘텐츠를 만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저 렉카질로 반사이익을 누리며 돈만 벌겠다는 거 아닙니까? 국제 망신을 당했다는 건 말 그대로 해외에서도 분노의 목소리가 쏟아졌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익명 뒤에 숨어서 뭐하는 짓이냐며 해외에서도 많은 비판의 목소리들이 어마어마하게 쏟아졌는데요. 그동안 쌓아온 만행이 한둘이 아니기에 보시다시피 뻑가 채널의 실시간 순으로 보면 왜 이제야 가는 거냐는 반응과 함께 압도적으로 환호하는 분위기입니다. 이런 반응이 실시간으로 쏟아지는 중인데요. 유튜브 채널뿐만 아니라 각종 커뮤니티에서도 대부분 뻑가 채널의 문제인식을 공유하며 드디어 참교육당한 거냐는 반응이 압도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콘텐츠는 단순히 비판 차원의 문제가 아니기에 유해한 위험행위로 엄청난 신고를 받았고 그동안의 신고들이 누적되었기에 수익 창출 정지를 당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 채널은 단순히 누군가를 비판하는 정도의 콘텐츠를 올린 게 아니라는 사실을 잊어선 안 되는데요. 표현의 자유라는 명분으로 그를 옹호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가 여태까지 저질러온 짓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매우 심각합니다. 당장 한 스트리머를 향해 혓바닥으로 어머니와 본인까지 죽음에 이르게 만들어 혓바닥 살인마라고 비판한 적도 있는데요. 저는 이걸 보며 광기의 시대라는 생각이 든다고 글을 남겼습니다. 당시 다수 언론에서도 해당 소식을 다룰 정도로 심각한 문제가 됐는데요. 익명의 뒤에 숨은 채 혓바닥으로 사람을 두 명이나 세상 떠나게 만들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쓱 복귀해서 저런 짓을 저지르고 있던 겁니다. 본인의 말에는 전혀 책임도 지지 않으며 신상을 꽁꽁 숨긴 채로 상상 초월 어마어마한 수익을 버는 게 말이 됩니까? 여태까지 이미 수십억을 벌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게 단순히 비판 차원이 아니란 게 핵심이고요. 물론 이마저도 아직 백 퍼센트 피셜이 뜬 건 아닙니다. 다만 그렇게 볼만한 이유가 있는데요. 원래는 구독 옆에 가입이라는 칸이 있습니다. 이렇게 멤버십 가입 항목이 있는 건데 이게 지금 사라졌고요. 댓글 남길 때 옆에 슈퍼챗 모양도 있는데 지금 뻑가 채널에는 그게 안 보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수년 전부터 문제 제기를 해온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라 다뤄봤고요. 참고로 뻑가 참교육의 핵심은 수익 창출이 끝이 아닙니다. 저 인간의 신상이 드러나서 그동안 본인이 쌓아온 업보에 대한 책임을 지는 날까지 계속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동안 연예인, 유명인들을 건드리며 돈을 벌고 논란되면 조용히 영상 내리고 모른 척 입 싹 닫는 짓만 반복해온 뻑가 이후로 어떻게 되는지 계속 지켜보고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 생방송에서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